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에스더 2장 19절로 3장 6절입니다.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 앉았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뢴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 일기에 기록하니라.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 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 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멘. 이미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의 왕후가 되었습니다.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라고 했는데 이것은 에스더 외에 다른 왕후를 뽑기 위해 처녀들을 모을 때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마도 왕은 또 후궁들을 뽑기 위해 처녀들을 다시 모았을 것입니다. 고대 세계에서 왕은 후궁들을 많이 두었으니까요. 이것은 큰 의미가 있는 말은 아니고 모르드개가 왕을 해치려는 음모를 밝힌 사건이 언제쯤 일어났는지를 밝히려는 내용일 뿐입니다.
아무튼 왕이 후궁들을 뽑으려고 처녀들을 모을 바로 그 시기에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 앉아 있었습니다. 대궐 문에 앉았다는 것을 두고 어떤 사람들은 모르드개가 문지기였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문지기라면 문 앞에 서 있지 앉아 있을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대궐 문에 앉았다는 것은 사람들이 왕궁을 찾아와 민원을 해결하려 할 때 그들을 응대해주는 관리였을 것이라는 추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3장 2절에 보면 대궐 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라고 한 것을 보면 대궐의 문은 나라를 다스리는 관리들이 있는 곳을 의미하기 때문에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 앉았다는 것은 그가 제국 행정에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한 가지 매우 중요한 정보를 알게 되는데요. 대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정보였습니다. 모르드개는 이 사실을 아는 즉시 자기의 사촌 동생이자 아하수에로 왕의 부인인 에스더에게 알렸습니다. 그리고 에스더는 이 사실을 왕에게 알리되 자신의 이름이 아닌 사촌 오빠 모르드개 이름으로 알렸죠. 아마도 이때 에스더는 왕을 직접 만나서 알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내시들을 통해서 알렸겠죠. 왕은 이 사실을 접한 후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조사를 하였는데 그들이 정말 왕을 암살하려 했다는 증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둘은 나무에 매달려 죽고 왕실의 기록을 맡은 이들은 모르드개의 이름을 포함하여 이 사실을 궁중 일기에 기록했죠. 이 사건은 매우 중요한데요. 후에 나오는 유대인의 위기의 순간을 모면하게 하는 사건이 되기 때문입니다. 당시에는 이 사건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 될 줄은 생각을 못했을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단지 자기가 포로로 잡혀와 있는 바사이지만 그 나라를 위협하는 존재가 아니라 왕국의 건재를 위해 힘쓰는 충성된 신하라는 것을 보여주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유대인 전체가 바사에 전혀 위험한 존재가 아니며 오히려 왕실을 지키려는 존재임을 증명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런 일련의 사건들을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의 포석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의미 없는 사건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바둑돌 하나하나를 의미 있게 두는 기사처럼 정확하게 계획하시고 후에 벌어질 일을 준비하시는 분임을 알 수가 있죠.
이제 이야기는 3장으로 넘어가는데요. 2장까지는 앞으로 있을 매우 중요한 사건을 위해 전제로 깔아놓는 사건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3장부터는 본격적인 사건으로 들어가게 되죠. 1절에는 아각 사람 하만이라는 이름이 나오는데요. 그에 대한 소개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아각 사람 하만이라고 되어 있죠. 아각이 누구인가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이 상대했던 아말렉의 왕의 이름 아닌가요? 사무엘이 아말렉과 싸울 때에 한 사람도 또 한 마리의 동물들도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고 사울에게 말했을 때 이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고 살려주었던 아말렉의 왕이 바로 아각이었습니다. 아각을 살려준 이 사건 때문에 사울은 하나님의 눈밖에 났고 하나님이 그의 왕위를 다윗에게 옮기셨죠. 그래서 사울 왕에게 있어서 아각은 원수 같은 사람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연의 일치일까요? 모르드개가 어떤 사람인가요? 2장 5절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고 기스의 증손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사울이 베냐민 자손이고 사울의 아버지 이름이 바로 기스입니다. 모르드개는 바로 사울의 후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결코 우연처럼 보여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보여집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아각을 살려주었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미움을 받았지만 모르드개가 보여준 행동은 사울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이것은 그의 조상 사울과 대비시키면서 모르드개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인가를 보여주기 위함인 것이죠. 그는 정말 그의 조상 사울과는 달랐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히 따랐죠. 사건은 이렇게 전개됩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하만의 지위를 높이고 함께 있는 모든 대신들 위에 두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왕이 그렇게 했는지는 나와 있지 않지만 그는 왕에게 입속의 혀처럼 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왕은 대궐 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하만에게 꿇어 절하도록 했죠.
그러나 모르드개만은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도 않고 절하지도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다 절을 할 때 꼿꼿이 서 있는 모르드개에게 동료 신하들이 묻습니다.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그러면서 날마다 하만에게 절을 하도록 권면했죠. 만일 그렇게 계속해서 절을 하지 않으면 하만의 미움을 사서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그에게 절하지 않는 이유를 밝혔는데요. 그가 유다인이었기 때문이죠. 유다인은 하나님이나 잘해야 임금에게만 절을 하지 그 외의 사람에게는 무릎을 꿇거나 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물며 유다인이 아말렉 사람 아각의 후손에게 절을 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죠. 그러나 상황은 매우 불리하게 돌아갑니다. 그의 동료 신하들이 하만에게 모르드개의 일을 알렸기 때문입니다. 하만도 자기 눈앞에서 늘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모르지는 않았겠지만 그들이 알린 사실은 그가 유다인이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제 하만의 분노는 모르드개를 개인적으로 해하는 것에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왕이 다스리는 모든 나라에 있는 유다인들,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는 마음을 먹게 되었죠. 점점 불길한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들죠. 왕 바로 다음에 최고의 권력자의 미움을 받는다는 것은 눈앞에 불을 보듯 뻔한 결과를 예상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몰살이죠. 유다인들을 향한 홀로코스트가 충분히 예상되는 시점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불길한 그림자와 함께 우리의 마음에 떠오르는 것은 유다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에스더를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뭔가 일하고 계심을 느낍니다. 에스더가 왕후가 되었다는 것, 그리고 모르드개가 왕의 목숨을 구했다는 것. 그러한 사건이 하나님이 일으키신 사건이 맞다면 하나님은 유다인들의 이러한 위협에 대비하여 어떤 대책을 꾸준히 마련하고 계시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러므로 먹구름 뒤에 감추어진 찬란한 태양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이죠.
모르드개는 음모를 꾸밀 것이지만 그 일이 잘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방 땅에서 고생하고 있는 당신의 백성들을 그렇게 버리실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유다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방 땅에 끌려오게 하시고 포로 생활을 한 것은 맞습니다. 이것은 분명 하나님의 징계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끊임없이 지켜보고 계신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잘 보호하셨다가 언젠가는 가나안 땅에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은 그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때 그들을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기대에 모르드개의 태도는 부합하는 행동을 했습니다. 사울처럼 뜨뜨미지근하게 행동하지 않았고 매우 단호하게 행동했죠. 하나님이 좋아하실 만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의 확실한 믿음을 하나님은 보셨고, 그러니 적대자들의 어떤 위협에도 망하지 않도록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세상에 섞여 살지 못하도록 하기도 합니다. 거룩히 구별된 삶을 살도록 합니다. 그렇게 되면 세상의 위협을 당하게 되죠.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는 모르드개처럼 내가 믿는 사람임을 밝히고 또 믿는 사람답게 행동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을 위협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당장은 불리할 것 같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확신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품 안에서 더욱 안전할 것이라는 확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위협은 순간이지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자유는 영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주님 안에서 주어지는 영원한 자유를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몸은 괴롭지만 우리 안에서 누리는 영혼의 자유를 빼앗길 수는 없기 때문이죠. 주님 감사합니다. 믿는 자로서 구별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무릎을 꿇지 않게 하시고 세상에 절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이 주는 잠시 동안의 평안을 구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영혼의 자유를 선택하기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만 무릎을 꿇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저를 보호해 주시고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꼭 붙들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